프랑스 시민혁명 직후에 사회가 혼란하여서 먹을 것조차 없을 때 그 사회상을 그린 소설이 빅토 위고로의 구십삼 년이라는 소설책이 있는데요. 그 책에 이런 한 장면이 나옵니다. 어머니와 두 아들이 함께 길을 걷다가 어머니가 땅바닥에 떨어진 빵 한 조각을 주었습니다. 이 어머니는 빵 한 조각을 줍자마자 본능적으로 그것을 둘로 쪼개어서 자신의 두 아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때 그 곁을 지나면서 빵 한 조각도 자기를 위해 취하지 않고 두 아들에게 주는 그 어머니를 본 병사 하나가 자기 옆에 있던 상사에게 저 여자는 배고프지 않은 모양이죠 라고 하였습니다. 그때 이 소리를 들은 상사는 그 사병의 어깨를 치면서 말했습니다. 자네 그렇게 속이 없나? 그건 배고프지 않기 때문이 아니라 저 여자가 어머니이기 때문이야. 우리의 생각으로는 좀 이상하게 보이는 유대인의 관습 하나가 있습니다. 그것은 유태인들이 국제 결혼을 하게 되는 경우에는 어머니가 유태인이고 아버지가 유태인인 아닌 경우에는 그 자식을 유태인으로 취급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반대로 아버지가 유태인일지라도 그 어머니가 이방 여자인 경우에는 그 자식들을 절대로 유태인으로 간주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유태인의 생각 속에 어머니의 영향력이 대단한 것을 단적으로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 인간의 역사 속에서 이 어머님처럼 커다란 영향을 끼치는 존재는 다시 없을 것입니다. 그것이 또한 성경의 생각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루즈벨트 대통령은 어머니는 민족의 혼을 만드는 최고의 주역이다. 어머니는 어떤 성공적인 정치가보다, 성공적인 예술가보다, 성공적인 사업가보다도, 성공적인 과학자보다 우리 사회에서 더욱 필요한 존재이다 라고 했습니다. 나폴레옹 역시 프랑스로 하여금 좋은 어머니를 갖게 하라. 그리하면 프랑스는 좋은 아들을 갖게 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어머니는 미래의 사회의 운명과 역사의 방향을 만드는 보이지 않는 주역들입니다. 무엇보다도 그것을 오늘 우리가 만나는 한나를 통해 잘 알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그저 한나를 아이 못 낳다가 하나님의 은혜로 아이를 얻는 여인 정도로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이 정도로 아신다면 성경을 아주 짧게 단편적으로 아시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요, 단순히 한나를 아이를 선물로 얻은 여인 정도로 오늘 말씀에 기록한 것이 아닙니다.
한나가 살던 시대는 우리 성도님들이 잘 아시는 사사시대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기 소견대로 자기 멋대로 하나님을 잃어버리고 살았던 시대였으며 전 이스라엘 민족의 위기의 시기였습니다. 도덕적으로 타락하였으며 종교는 극도로 부패하였고 하나님의 선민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치관이 완전히 무너져 있었던 그런 때였습니다. 영웅들은 죽었습니다. 지도자는 있으되 통치자는 있으되 참된 의미에 존경할 만한 영적인 지도자가 부재하였던 그런 시대였습니다. 예언자의 외침도 사라졌고요. 가정들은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오늘 말씀 속에 보면 제사장의 가정도 심하게 흔들리는 것을 발견합니다. 이때 한나라는 여인이 등장하는데 잘 아시는 것처럼 이 여인이 사무엘 곧 쓰러져가는 이스라엘의 새 시대를 여는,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신앙의 인물을 낳는 여인입니다. 왜 성경은 사무엘서를 사무엘의 이야기로 바로 시작하지 않고 한나를 먼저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입니까? 일 장보다 더 중요한 게 이 장에 나오는 한나의 기도인데, 한나의 기도를 읽고 또 읽으면 그 이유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바로 믿음의 어머니 한나가 존재하지 않고서는 사무엘이라는 위대한 민족의 지도자가 존재할 수 없다는 것을 간접적으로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무엘은 그 어두운 사사시대의 마침표를 찍는 마지막 사사가 되었고요. 그리고 사울왕과 다윗왕을 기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정기를 열어가는 첫 선지자가 되었습니다. 이와 같은 시대의 흐름을 바꾼 사람이 바로 은혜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한 어머니 한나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역사의 흐름은, 시대의 흐름은 은혜라는 이름의 뜻을 가진 한나로부터 바뀌어집니다. 이 면적, 민족의 명절 추수, 추석을 앞둔 오늘은요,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어버이라는 제목으로, 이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어버이라는 제목으로 한 시대의 흐름을 바꾸어 놓았던 이 어머니 한나를 통해서 성경이 보여주는 믿음의 어버이의 모습을 함께 우리가 묵상하면서 참 어려운 이 이천이십 년 우리 모두가 한나와 같이 한 시대의 흐름을 바꾸어 나가는 제이의 영적인 사무엘을 일으키는 우리 등마루의 어버이들이 되시기를 다 같이 축복합니다. 첫째, 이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어버이는 모든 상황 속에서 기도하는 어버이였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십 절, 십이 절 우리 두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십 절과 십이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마음이 괴로워서 여호와께 기도하고 통곡하며 그가 여호와 앞에 오래 기도하는 동안에 엘리가 그의 입을 주목한즉. 우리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몇 가지 한나에 대해서 오해할 수 있습니다. 첫째, 한나는 아들이 없어 단순히 기도하였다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둘째, 한나가 오늘 한 번 기도하였다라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삼 절 말씀에 보시면 한나의 남편인 엘가나의 가족은 매년 에브라임 산지 라마다임 소빔에서 약 이십오 킬로미터 떨어진 실로 성전에 나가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냥 하루 가서 예배 드린 것이 아니라 몇 날 며칠 거기서 예배 드렸습니다. 그때마다 한나의 라이벌인 브닌나가 아이가 없는 한나를 조롱하고 멸시하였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자신의 자녀들을 다 데리고 나아가서 그곳에서 몇 날 며칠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 모습을 보는 것만으로도 자식이 없는 한나의 마음은 너무나도 슬펐을 것인데, 브닌나가 한나의 마음을 완전히 실망과 좌절의 구렁텅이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한나는 이 브닌나를 이 브닌나를 남편에게 이르지도 않습니다. 이 브닌나에게 공격적이지도 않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순간에 기도하는 한나를 발견합니다. 그런데 반면에 한나의 남편 엘가나가 한나를 너무나 사랑하여서 두 배의 분깃을 매년마다 나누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사랑했습니다. 그러니 이 집의 실세는 한나입니다. 얼마든지 브닌나를 대적할 수 있었습니다. 남편의 사랑을 얻고도 교만하지 않고 오늘 말씀에 보면 바로 이때 한나는 기도하였다라는 것입니다. 한나는 한 번 기도한 것이 아닙니다. 매년 성전에 올라갈 때마다 몇 날 며칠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였습니다. 그런데 더욱 놀라운 것은 십일 절에 사무엘을 하나님께 서원하여 바치는데요. 어느 날 한순간 한 번 기도하여 이것이 가능한 것입니까? 얼마나 오래 한나가 기도하였겠습니까? 얼마나 눈물과 가슴 졸이며 기도하였겠습니까? 그리고 십이 절에 한나가 오래 기도하는 것을 보아서 이 여인, 은혜라는 여인 한나는 언제 어디서나 기도의 자리에 있었던 여인이라는 것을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절 보시, 이 장에 보시면 한나의 기도가 얼마나 깊은지 알 수 없습니다. 한나는 조롱 속에서도 기도하였고요. 남편의 위로와 사랑 속에서도 기도하였고, 교만할 수 있는 순간에도, 자기의 힘으로 뭔가 할 수 있는 순간에도 기도하였던 어머니.
이 구약 성경에서 어떻게 보면 기도의 깊이를 열어가는 이 장의 기도의 모습을 보면 이 한나는 기도의 사람이었던 것을 우리가 분명히 봅니다. 결국 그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요, 그 아들을 주님께 이 혼란한 시대에 올려드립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이와 같은 혼란의 시대에 한나와 같이 기도하는 어머니를 기다렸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바로 그렇게 기도하는 여인, 은혜라는 여인, 그 여인이 바로 한나였습니다. 이 혼란의 시대에 제 아들을 드리겠습니다라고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여러분들, 기도는 무엇입니까? 기도는 우리가 하나님과 연결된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리 화려한 등이라고 할지라도 전원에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텔레비전이라고 할지라도 전원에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음향시설이라고 할지라도 전원에 연결되어 있지 않으면 작동되지 않습니다. 이것과 마찬가지로 기도는 하나님과 연결되었다는 증거입니다. 혼란과 혼돈 속에 한나는 주님께 플러그인 되어 있었던 것입니다. 한나가 기도하는 어머니였다는 것은 하나님과 연결된 어버이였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 기도로 연결된 한나는 하나님의 능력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뜻을 알았고 하나님의 소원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결국 그 시대에 유일하게 그 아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한나가 아들을 얻어 사무엘이라고 이름하였습니다. 이십 절에 보시면 사무엘이라는 이름의 뜻은 내가 여호와께 그를 구하였다입니다. 한나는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자녀를 얻었고 기도함으로 자녀를 양육하였습니다. 하나님과 기도로 연결된 어버이였습니다. 오늘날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기도하는 믿음의 사람을 찾아보기는 어렵습니다. 많은 어버이들 중에 기도로 양육하는 어버이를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어두운 한 시대를 마감하고 새 시대를 임하게 하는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어버이는 기도하는 어버이, 어버이 한나였습니다. 조셉 파크라는 청교도의 위대한 설교자가 있었는데 많은 사람들이 그를 칭송하면서 어떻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에게 엄청난 영적인 영향력을 미치는 사람들이 될 수 있었냐라고 물었을 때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하였습니다. 나에게는 지금도 잊을 수 없는 사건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고등학교를 마치고 대학 공부를 위해 집을 떠나던 날 어머님께서 나를 불렀습니다. 조셉, 내 아들 조셉아, 너에게 한 가지 약속을, 너 나에게 한 가지 약속을 할 수 있겠니? 그래서 저는 말씀하세요 어머니, 그 약속이 무엇입니까? 라고 대답했습니다. 아니, 내가 약속한다고 말하면 내가 말을 할게 라고 어머니께서 대답을 하셨습니다.
제가 어머니께 그 약속이, 약속의 내용이 무엇인 줄 알아야 제가 약속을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라고 하자 어머니는 아들아, 어렵지 않단다. 결심만 하면 되는 거니까 내가 그렇게 약속한다고 하면 내가 너에게 얘기하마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바로 그때 알겠습니다 라고 대답을 하니 어머니가 다음과 같이 말했다고 합니다. 나는 너를 지금까지 기도하면서 길렀다. 이제 집을 떠나는 이날 너에게 한 가지만 부탁한다. 하루를 기도로 시작하고 기도로 마쳐다오. 내가 집을 떠난 그날부터 이 어머니와의 약속이 나의 삶을 지배했습니다. 그리고 기도 없이 살고 싶은 유혹이 내 마음에 있을 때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기도했습니다. 오늘까지 기도로 살아왔습니다. 그 기도가 나의 삶을 만들었습니다. 이것이 인생의 석양을 맞이하는 저의 고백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한나를 통해 보여주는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어버이는 기도하는 어버이, 기도하는 이 어버이상입니다. 다른 어떤 것보다 우리의 기도가 앞서지 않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 연결된 이 기도로 이 혼란스러운 시대에 우리의 가정을 세워나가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둘째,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어버이는 영적인 야망을 가진 어버이였습니다. 영적인 야망을 가진 어버이. 한나의 오랜 동안의 기도의 결론이 십일 절입니다. 이 십일 절, 한나가 결단코 즉흥적으로 한 기도가 아닙니다. 우리 십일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소원하여 이르되 만군의 여호와여, 만일 주의 여종의 고통을 돌보시고 나를 기억하사 주의 여종을 잊지 아니하시고 주의 여종에게 아들을 주시면 내가 그의 평생에 그를 여호와께 드리고 삭도를 그의 머리에 대지 아니하겠나이다. 아멘. 한나가 고백합니다. 내가 그의 평생을 주님께 드리겠습니다. 자녀를 뜻있는 사업에 바치는 어머니가 있습니다. 자녀를 국가를 위해 바쳤다고 말하는 어버이들도 있습니다. 자녀를 인류를 위해서 바쳤다고 공언할 수 있는 어버이들도 역사 속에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더 비, 위대한 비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 자녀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한나의 시대는 사회가 소망이 없었습니다. 이스라엘은 갈 길을 잃어버리고 어떤 길로 나아가야 할지 알지 몰랐습니다. 알지 몰랐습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엘리의 제사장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 여러분들, 이 모습을 보면 이스라엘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볼 수 있습니다. 이런 때에 한나는 제 아들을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를 이 시대와 이 민족과 이 때를 위하여 사용하여 주시옵소서라고 믿음으로 한나는 기도하고 있습니다. 저는 한나의 위대함이 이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세상적인 야망은 우리를 무너뜨리고 망가뜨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영적인 야망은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놀라운 은혜가 됩니다. 한나의 시절에 한나와 같이 자녀를 향한 영적인 야망을 품은 어버이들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한나는 단순히 기도하는 어버이가 아니라 기도를 통해서 자녀를, 영, 자녀를 향한 영적인 야망을 품고 기도하는 어버이였습니다. 오늘날의 많은 부모들이 자녀들이 잘 먹고 잘 살고 출세하고 성공하고 명예를 얻기를 소원하고 기대합니다. 여러분들, 이 시대는 잘 못 먹고 잘 살지 못하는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세상의 성공과 명예가 오히려 많은 사람과 가정을 무너뜨리는 그러한 시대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인생과 자녀를 향하여 진정으로 구하고 품어야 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그것은 영적인 야망입니다. 어떤 질문지에서 당신의 자녀를 향한 영적인 야망을 적어보세요 라는 질문이 있었는데요. 제가 그것에 곧바로 답하지 못하는 저의 참으로 부끄러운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버이신 여러분께서는 자녀를 향한 어떤 영적인 야망이 있습니까? 자녀의 나이에 상관없이 자녀를 향한 어떤 영적인 야망이 있습니까? 아니, 여러분의 자신을 향하여서 어떤 영적인 야망이 있으십니까? 한나와 같이 우리의 영적인 자녀인 사무엘이 세상을 뒤집고 세상 속에 하나님의 뜻과 나라를 임하게 하도록 하는 영적인 야망을 품는 어버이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어버이는, 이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어버이는 영적인 야망을 가진 어버이입니다. 마지막으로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어버이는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기는 어버이였습니다. 사무엘상 일 장 이십팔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이십팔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나도 그를 여호와께 드리되 그의 평생을 여호와께 드리나이다 하고 그가 거기서 여호와께 경배하니라. 아멘. 사무엘상 일 장 이십일 절부터 이십팔 절까지는 한나가 어린 사무엘을 낳아서 젖을 먹이고 양육하는 모습입니다. 저는 한나의 모습 중에서도 자기의 아들을 지극정성으로 길러내며 양육하는 그 모습을 통해서 또한 감동받습니다. 그런데 젖을 떼고 난 사무엘, 물론 아직도 어머니의 손이 필요하였지만 젖을 뗀 사무엘은 아마도 다섯 살 이후의 나이가 아닌가 생각하는데, 그때 한나는 자기의 온 정성과 사랑을 다한 이후에는 하나님께 그 아들을 드렸습니다. 그냥 드린 것이 아니라 온전히 드렸습니다. 한나는 어머니로서의 사명을 충실히 감당한 다음에는 사무엘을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겼습니다. 일 장 안에는 그 모습이 분명하게 나옵니다. 그 사무엘이 하나님 앞에서 자라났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자라났습니다. 그리할 때 놀라운 하나님의 능력의 종이 되었습니다. 아마도 사무엘을 온전히 하나님께 맡긴 것은 육신의 부모의 소리와 생각까지도 철저히 배제하고 하나님의 소리만 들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맡긴 것을 발견합니다. 저는 한나의 경우가 극단적으로 하나님께 맡기는 어버이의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다 장성하면 부모로서 더 이상 그들을 위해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한계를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자녀들의 공부를 언제까지 도울 수 있습니까? 자녀들의 가정과 사업과 직장을 언제까지 도울 수 있습니까? 실제로 도울 수 있는 능력이 우리에게는 없습니다. 그리할 때 어떻게 해야 하겠습니까? 하나님께 전적으로 맡길 수 있어야 합니다. 한나의 전적인 맡김이 내 자녀를 우리의 소유로 생각하는 우리에게 강력하게 도전합니다. 오늘날의 어버이들에게 필요한 것이 바로 하나님께 우리의 자녀를 내려놓음입니다. 언젠가 뉴스에 보니까 자녀의 성적이 나쁘다고 야단치니까 그 자녀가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부모의 한계를 인정하지 못하는 안타까운 모습의 단편 일면입니다. 주님께 맡기는 부모의 믿음을 보는 자녀는 감동합니다. 자기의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그 부모가 자신을 주님께 맡기는 것을 볼 때 오히려 자녀가 감동합니다. 우리가 더 많은 것을 맡긴다면 주님께서는 더 많은 것으로 우리 자녀들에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어버이 한나, 기도하여 얻었던 그 소중한 아들, 세상 그 어느 것과도 바꿀 수 없는 그 아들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겼습니다. 추석 명절을 앞둔 이 저녁, 우리가 한 가정의 영적인 가장과 어머니로 우리 스스로를 돌아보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과연 그들을 향한 영적인 야망을 품은 어버이입니까? 우리는 과연 하나님께 맡기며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기 위하여 기도의 무릎을 꿇는 어버이십니까? 우리 등마루의 모든 가정들이 이 시대의 흐름을 바꾸는 하나님의 주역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축복합니다. 이 추석 기간 그러한 것들을 놓고 주님 앞에 결단하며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